안녕하세요, 제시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테이블 매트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테이블 매트를 만들려고 선택해뒀던 이 원단, 베이킹캣 원단, 이 원단을 가지고 테이블 매트를 만들어 볼게요. 일단 앞면은 이 귀여운 베이킹캣 원단을 쓰고요. 그리고 뒷면에는 이렇게 책상에 두었을 때 미끄러지지 말라고 미끄럼 방지 원단을 샀거든요. 그리고 색깔은 진한 노란색으로 구매를 했고요. 이거를 뒷면에다가 두고 중간에는 이 말랑말랑한 접착 솜을 넣어가지고 푹신푹신, 적당히 푹신푹신한 테이블 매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테두리 마감은 어떻게 할까 고민을 했었는데 미리 구매해뒀던 바이어스들을 가지고 테두리를 귀엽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색깔은 아이보리 색깔이랑 노란 색깔 바이어스인데 어느 색깔로 할지는 테이블 매트를 만들면서 골라볼게요. 매트 사이즈는 가로 65, 세로 35 사이즈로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원단을 재단부터 해볼게요. 저는 근데 바이어스로 이렇게 감쌀 거기 때문에 딱히 시접을 안 줘도 되겠네. 모자이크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프린트 선에 맞춰가지고 지금 잘라주려고 하거든요. 그럼 원단 가위로 한번 잘라볼게요. 과감하게. 이 원단을 인스타로 보다가 엄청 즉흥적으로 구매한 원단이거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고양이들이 케이크를 만들어가지고 먹고 있어요. 제 눈에는 사랑스러운 원단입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되고요. 미끄럼 방지 원단도 똑같은 사이즈로 한번 잘라볼게요. 이렇게 두 장이 완성됐고, 솜은 이렇게 원단보다 1cm 작게 잘라줍니다. 솜 원단을 이렇게 재단을 해가지고 솜을 이 귀여운 원단에다가 붙여줄게요. 원단을 넣고 넣고 다리미로 여기 이렇게 솜을 붙여볼게요. 이렇게 잘 붙었습니다. 테두리 모서리 부분을 동그랗게 할 거거든요. 이렇게 한번 잘라줄게요. 펜으로 그려준 다음에 이 부분을 잘라줄게요. 잘라줄 때는 이렇게 칼을 대고 달을 이렇게 움직여가면서 한 번에 잘라줄게요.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주면 됩니다. 이제 한 번 더 다림질 해주고, 이번에는 이 매트에 어울리는 바이어스를 한번 골라줘 볼까 하는데요. 어떤 게 할까요? 생각보다 이 바이어스가 비쳐서 그냥 이 노란색으로 한번 가볼게요. 일단을 오버록으로 한번 고정시켜 줄게요. 바이어스를 편하게 박음질하기 위해서 미리 바이어스를 다림질을 해줄게요. 뒷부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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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면 얘가 이렇게 접혀가지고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로 다림질을 해줍니다. 다리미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되겠죠? 바이어스가 이렇게 완성된 바이어스를 가지고 테이블 매트에다가 이렇게 한번 달아볼게요. 다림질해둔 바이어스를 오른쪽만 열어서 열어둔 데를 원단의 끝부분에 맞춰가지고 여기서부터 끝 라인에 맞춰가지고 한 바퀴 삥 둘러줄게요. 삥. 마무리로 바이어스 윗부분 말아볼게요. 말아 박아볼게요.